예수께서 그 자라나신 곳 나사렛에 이르사 안식일에 늘 하시던 대로 회당에 들어가사 성경을 읽으려고 서시매 선지자 이사야의 글을 드리거늘 책을 펴서 이렇게 기록된 데를 찾으시니 곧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였더라. 책을 덮어 그 맡은 자에게 주시고 앉으시니 회당에 있는 자들이 다 주목하여 보더라. 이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되 이 글이 오늘 너희 귀에 응하였느니라 하시니 예수님께서는 회당에 들어가셔서 당시의 규례대로 성경을 낭독하셨는데 이사야 육십일 장 일 절 이하의 말씀을 선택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메시아에 대한 예언의 말씀이었는데 예수님께서는 이 말씀이 이제 성취되었다고 공포하셨습니다. 이것은 바로 예수님 자신의 사역을 의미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말씀을 읽으심으로 메시아로서의 사명을 선언하신 것입니다. 다시 말해 예수님의 사명 선언문입니다. 주의 성령으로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눌린 자에게 자유를 주시는 은혜의 해를 전파하는 것입니다. 가난한 자, 포로된 자, 눈먼 자, 눌린 자는 사회적 약자이며 은혜를 갈망하는 자입니다. 은혜의 해는 모든 것이 회복되고 돌아오는 희년의 은혜를 의미합니다. 물론 이사야 육십일 장 이 절 하반절에 나오는 하나님의 보복의 날은 여기에서 생략되고 있습니다. 그것은 예수님의 재림에 해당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사역의 시작에서부터 사명을 분명히 하셨고 그 사명의 목적이 이끄는 삶을 사셨습니다. 우리 중앙교회의 사명은 사람을 세우고 세상을 구하는 교회입니다. 그렇다면 당신의 사명은 무엇입니까? 사명이 분명해야 목적에 맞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이 시간 나의 사명을 생각해보고 간단한 문장을 종이에 적어 늘 볼 수 있도록 붙여봅시다. 나의 사명 선언은 삶의 나침반이 됩니다.